백내장을 진단받았는데 수술 바로 해야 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남진수입니다. 백내장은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만큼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흔한 질환인데요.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 눈에서 렌즈 역할을 하는 투명한 바둑돌 모양의 수정체가 점차 혼탁해지고 딱딱해져 빛이 망막에 깨끗하게 도달하지 못해 시야가 흐려지는 안질환입니다. 백내장 진행이 시작되었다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혼탁된 수정체를 제거한 후 그 위치에 수정체를 대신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밖에 없습니다. 백내장 진행을 조금이나마 지연시켜주는 안약들이 있지만 효과는 미미하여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내장을 진단받게 되면 당장 수술을 해야 하는 건지 수술을 안 하면 안 되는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선 백내장은 응급수술을 받아야 하는 질환은 아닙니다. 백내장이 확인되면 정밀검사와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환자분들이 느끼는 불편함의 정도, 백내장의 종류, 진행 정도를 모두 고려하여 수술 시기를 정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진단을 받자마자 급하게 수술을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백내장이 초기이고 아직 본인이 불편함을 느끼지 못한다면 수술을 당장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심한 불편함을 느끼거나 백내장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면 수술을 빠른 시일 내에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백내장은 한번 발병하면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진행을 멈출 수가 없고, 수술 시기를 놓치게 되면 수정체가 돌처럼 딱딱해져 수술 자체의 위험성이 증가하여 수술이 불가능할 수 있고, 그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하거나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내장은 한 번만 수술받으면 백내장이 발생하는 수정체를 제거하였기 때문에 재발을 하는 질병은 아닙니다. 또 수술 시 삽입한 인공수정체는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렌즈를 제거 또는 교체하지 않고 영구적으로 생활이 가능합니다. 백내장은 노화와 함께 오는 아주 흔한 질병이므로 50, 60대에 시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신다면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안과에 방문하여 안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요즘엔 흡연과 생활습관, 당뇨병이나 고혈압을 포함한 만성질환 등 다양한 이유로 백내장 발병 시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으니 평균적인 백내장 발병 시기가 아니더라도 시력의 변화가 느껴지신다면 꼭 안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얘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